의료원에서 섬기시는 선생님들을 오늘 이렇게 예배 시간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귀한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진리와 자유, 아마 우리에게 이 이상 익숙한 단어가 있을까요? 아, 연세 몸담, 몸담고 있는 우리 모두들은 이 진리와 자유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왔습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진리에 관해서도 우리가 깊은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자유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어느 누구도 진리가 무엇인지 자유가 무엇인지 완전히 이해하고 있다고는 말할 수 없겠습니다. 그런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진리와 자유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더 우리의 생각이 복잡해지는 것 같습니다. 연세대학교의 교훈이 담고 있는 뜻은 우리 개인이 각자 생각하는 것보다도 어느 한 역사적인 순간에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넓어서 끊임없이 우리가 이 주제에 대해서 성찰하고 또 우리의 생각을 같이 나누고 또 시대가 바뀌면은 그 시대에 이 진리와 자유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물어야 하는 그런 굉장히 깊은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진리라고 생각할 때 영화의 장면이나 혹은 생생한 어떤 한 씬을 생각한다면은 어떤 씬이 생각이 나시는지요? 진리. 아마 진리보다는 자유하면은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영화의 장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자유하면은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에서 그 주인공이 감옥에서 나와서 흙탕물 속에서 드디어 자기가 자기에게 자유가 주어졌다는 것을 알고 두 손을 높이 들면서 자유를 만끽하였던 그런 순간이 생각이 납니다. 또 빠삐용이라는 영화에서도 자유를 아주 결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진리에 관해서 진리를 결정적으로 보여주는 어떤 영화의 장면은 그렇게 쉽게 생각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볼 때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하늘로부터 큰 그 빛을 보고 계시하는 그 순간, 혹은 어거스틴이 책을 읽는 도중에 밖에서 어린 아이들이 노래하는 것을 듣고 회심하는 그 순간의 장면, 혹은 뭐 다른 종교가 되겠지만은 어, 부다가 보리수나무 아래서 깨달았을 때 아마 그런 장면들이 어, 진리를 결정적으로 보여주는 어, 장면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리와 자유는 우리 인간에게는 가장 중요한 가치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칠, 팔 년 전에 진리에 관한 책을 하나 썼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진리에 관한 다학제적 성찰이었습니다. 어, 그때 제가 쓴 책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오늘 읽은 요한복음에 있는 어, 말씀이었습니다. 저는 그 책에서 진리에 관한 여러 가지 어, 학문의 접근을 생각하고 또 역사적으로 진리에 관한 이론들을 살피면서 결론적으로 진리는 거주의 문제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진리는 우리가 무엇을 인식하는가, 무엇을 아는가, 우리의 인지나 우리의 지식에 관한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어디에 머무는가, 어디에 사는가와 관계된 문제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도 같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너희가 나의 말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참으로 나의 제자들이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진리로 가는 길은 진리를 듣고 그 지식을, 그 정보를 내가 받아들여서 진리를 알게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말씀에 머물러 있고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살아가면서 점차로 예수의 제자들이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진리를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의 머리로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진리가 아니고 우리의 총체적인 삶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아마 철학자들이나 혹은 과학자들은 쉽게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 힘든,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볼 때 우리가 생각하는 진리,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진리, 우리의 삶에서 꼭 필요한 진리는 단순히 어떤 놀라운 정보나 지식이 아니고 우리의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더 근본적인 깨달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결국 진리가 어떤 객관적인 지식으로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속에서 살면서 그 진리와 상호작용을 하면서 우리의 삶과 그 진리가 서로 섞여서 하나가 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그 진리를 알게 된다고 말할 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진리의 모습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진리의 모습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진리는 단순한 정보나 지식이 아니고 우리의 삶이 참여된 깨달음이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진리는 우리의 해석을 통해서만 우리들에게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석하지 않고 내가 주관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어떤 객관적인 진리라는 것은 사실 우리들에게 없고 설령 있다 할지라도 우리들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떤가 여러분들은 이 말에 동의를 하시겠는지요? 진리는 당연히 모든 사람이 아무 논란의 여지가 없이 객관적으로 확실한 것이 진리이지 어떻게 각 사람마다 주관적으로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것, 그런 것들이 진리겠느냐? 그렇지 않다. 문자적으로 확실하게 드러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것, 그것이 진리가 아니겠느냐? 그런 생각을 우리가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나 심지어는 성경 말씀까지도 그 말씀이 객관적으로 모든 사람이 부인할 수 없는 진리를 담고 있어서 그 말씀이 진리라기보다는 성경 말씀을 읽는 사람의 마음이 그 성경의 말씀과 나의 삶이 엮여져서 그 말씀이 나의 삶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비로소 성경 말씀이 진리가 된다는 것을 우리들은 동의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문자적인 차원에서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차원에서 진리가 우리들에게 의미가 있다면은 우리들은 어, 한 가지 문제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을 해야 합니다. 바로 구약성서가 하나님의 말씀인가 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입니다. 우리가 객관적인 측면에서 문자적인 측면에서만 본다면은 구약성서가 담고 있는 그 내용은 곰곰이 생각해 볼 때 기독교인들도 믿고 있고 또 유대교인들도 믿고 있습니다. 똑같은 성경, 문자 하나, 점 하나도 틀리지 않는 똑같은 텍스트를 유대교인들도 자신의 경전으로 믿고 있고 또 기독교인들도 구약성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자적으로는 똑같은 말씀이지만은 그 말씀을 해석하는 입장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진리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문자적인 측면에 더 비중을 둔다면은 기독교인들보다는 유대교인들이 더 충실하게 구약성서를 이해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구약성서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인 이유는 문자를 넘어서 해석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해석학의 원칙에 따라서 구약성서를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연하게 자유롭게 해석함으로써 구약성서가 비로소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진리를 고정적인 어떤 과학적인 진리, 증명할 수 있는 진리, 모든 사람이 객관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진리가 아니고 한 단계 더 나가서 우리의 삶과 연관시켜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만 하는 진리로 받아들인다고 할 때 그 진리 속에는 이미 선택이 들어가 있고 자유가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책에서 어, 중요하게 어, 제시한 것은 어, 진리와 자유는 근본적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 자유가 없이 진리가 있을 수 없다. 우리들에게 선택을 어, 허락하지 않고 우리의 자유가 연결되지 않는 진리라는 것은 그야말로 우리에게는 아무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는 진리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참된 진리는 우리가 그것을 믿고 그 속에 거하면서 그 진리에 따라서 삶을 살아감으로써 그 진리가, 그 진정성이 우리들에게 증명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진리와 자유는 이렇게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제 동료 교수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라는 그 말을 뒤집어서 자유가 너희를 진리케 하리라 라는 제목의 책을 썼습니다. 좀 이렇게 트위스트를 한 것이죠. 그러나 어, 그 책의 제목이 말하는 것처럼 자유가 없이는 진리가 있을 수 없고 진리가 없이는 자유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자유 이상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어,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 때 우리가 자유를 누릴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창조하시면서 인간에게만 자유의지를 주었습니다. 물론 천상의 천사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에서 자유의지를 갖고 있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자유 디텍터라는 기계를 만들어서 온 우주를 마치 레이더처럼 스캔을 한다면은 아마 우주는 광활하지만은 그 가운데 자유의지를 갖고 있는 존재는 이 지구상에 있는 존재에만 그 자유의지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우주보다 위대한 이유는 이 거대하고 광활한 우주 속에서 오직 우리 인간만이 자유로운 존재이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자유로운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시고 예배하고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그 뜻은 다름이 아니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인간이 죄를 짓는 것을 보고도 하나님께서 억지로 강제로 인간을 막지 않으시고 끝까지 인간이 자신의 선택을 자유롭게 하도록 남겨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아마 우리가 부모님의 입장에서 우리 자녀를 생각해 본다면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어, 행동이 어, 나쁜 자녀라고 할지라도 그 자녀가 스스로 깨달아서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을 원하지 어느 누구도 예를 들어서 어떤 과격한 뇌수술을 통해서 우리 아이를 순종적인 아이로 만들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면서까지 우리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들은 여전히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이고 그 자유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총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체험하면서 하나님을 믿기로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들은 원래 하나님이 우리들을 만들었던 그 완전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현장은 늘 우리들에게 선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이 선택이 우리에게 부담스러울 수 있고 이 자유가 우리들에게 큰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자유를 멋있게 활용하는 것이 그야말로 훌륭한 모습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을 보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 풍조에 너무 쉽게 휩쓸릴 있다, 휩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은 여러분들은 진리가 무엇인지 깨달으십시오. 이런 뜻으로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진리고 하나님의 그 뜻이 완전하고 기쁘고 선한 진리가 되겠습니다. 그 뜻을 깨달으면서 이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으면서 사는 삶이 바로 우리가 살아야 할 삶이라는 것입니다. 물이 흐를 때 그 흐름을 따라가는 물고기는 그 물고기가 자유로운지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물고기가 흐름을 거슬러서 올라갈 때 우리는 그 물고기가 살아있고 생명력이 있고 자유롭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시대에 편승하기는 너무 쉽습니다. 종종 시대의 흐름이 진리와 같은 방향으로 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명백히 진리를 거스르는 시대의 흐름이 있을 때, 그런 관행이 있을 때 우리들은 우리들에게 주어진 자유를 통하여서 그 시대의 흐름을 역행하면서 진리의 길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주어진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 순간 이후에 여러분에게는 수많은 선택, 자유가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선택할 때 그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특권이라는 생각을 갖고 매 순간순간의 선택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준, 주어주신 특별한 기회라는 생각을 갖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선생님들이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